안녕하세요. 택배요입니다. 오늘은 드론 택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론 배송은 현재 다양한 기업과 기관에서 활발히 실험되고 있습니다. CJ 대한통운은 전라북도 진안군과 강원도 평창군에서 산간 지역과 교통 불편한 지역을 대상으로 드론을 활용한 배송 실험을 진행 중입니다. 한화 시스템은 제주도와 서울에서 군용 드론 기술을 민간 물류에 적용하여 농촌과 도서 지역을 대상으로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대한항공은 긴급 물품과 의료품을 배송하기 위해 제주도와 서울에서 드론을 활용하고 있으며 LG유플러스는 5G 통신 기술을 이용해 제주도와 서울 일부 지역에서 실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드론 배송의 장점은 교통체증의 영향을 받지 않으며 정해진 경로에 따라서 빠르고 정확한 배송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드론은 물류 효율성을 높이고 인건비 절감을 통해 기업의 경제적 이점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택배 업체들은 더 빠르고 저렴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으며 고객은 실시간 위치 추적 시스템을 통해 정확한 배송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예측 가능한 도착 시간 덕분에 더 편리한 배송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드론 배송에 대한 우려도 존재합니다. 가장 큰 우려는 바로 일자리 감소입니다. 드론과 같은 자동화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택배 기사와 같은 기존의 일자리가 줄어들 수 있다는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동화된 시스템은 인력을 대체하여 더 효율적으로 작업을 처리할 수 있지만 그로 인해 사람들의 일자리가 사라질 위험이 존재합니다. 또한 드론을 이용한 배송은 여전히 기술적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드론이 날 수 있는 구역이나 날씨에 따라 배송이 어려워지는 문제도 해결해야 할 부분입니다. 드론 배송은 물류 혁신을 이끄는 중요한 기술로 주목받고 있으며 점차 많은 기업들이 이를 실험하고 실제 배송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드론 배송은 단순히 편리한 서비스를 넘어 우리 사회에 큰 변화를 가져올 기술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은 이 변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